윤심 얻기 경쟁은 이번 난방비 폭등으로 갑자기 불거진 건 아닙니다. 입법기관인 국회의원이 현행법 위반 소지가 있는 발언조차 서슴지 않았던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윤 대통령의 유엔 순방 욕설 발언 이후 앞장서서 엠비씨를 공격하고 있는 과방위 여당 간사 박성중 의원은 MBC 뉴스데스크 편성권에 대해서까지 이래라 저래라 하고 있습니다.
엠비씨는 민주노총 간첩단 활동 문제를 뉴스데스크에서 비중 있게 다뤄야 할 것입니다.
미디어오늘.
난방비 폭등을 둘러싸고 대책 마련에 분주하기보다 거짓 흑색 선전으로 전 정부 탓이나 하고 있는 여권 인사들의 모습을 보면서 윤심 얻기 경쟁이 시작됐구나 싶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난방비 폭등은 전 정부 탓이라며 민주당에게 사과를 요구하는 어처구니 없는 발언을 하고 있고, 당권 선거를 치르고 있는 김기현 의원은 문재인 정부가 제대로 해보지도 못한 탈원전을 들먹이면서 거친 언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서울시를 대표하고 여당을 대표하겠다는 분들이 곧 들통날 흑색 선전을 하는 걸 보니 윤심을 얻어야겠다는 마음이 절박한가 봅니다. 정작 있어야 할 민심은 내팽개치고 윤심만 난무한 국힘의 상황이 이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지난 며칠 동안 전개된 나경원 학습 효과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심 얻기 경쟁은 이번 난방비 폭등으로 갑자기 불거진 건 아닙니다. 입법기관인 국회의원이 현행법 위반 소지가 있는 발언조차 서슴지 않았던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윤 대통령의 유엔 순방 욕설 발언 이후 앞장서서 엠비씨를 공격하고 있는 과방위 여당 간사 박성중 의원은 MBC 뉴스데스크 편성권에 대해서까지 이래라 저래라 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방송 편성에 간섭할 수 없다는 방송법 사조 이 항 위반 소지가 있는 것으로 박근혜 정부 당시 이정현 홍보수석이 케이비에스의 세월호 보도에 개입했다가 방송법 위반으로 처벌받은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엠비씨는 민주노총 간첩단 활동 문제를 뉴스데스크에서 비중 있게 다뤄야 할 것입니다. 이번 간첩단 사건은 그동안 엠비씨의 수도 없는 편파 왜곡 조작 방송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국민 안전, 국가 안보와 관련된 사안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엠비씨는 국가 안보, 안보와 관련된 사안에 있어서 뒷짐을 진 채 사실상 뭉개다시피 했고, 민노총과 친민주당을 변호하는 시민단체의 주장에 무게를 실은 방송을 제작했습니다. 간첩활동 팩트는 짓밟아버리고 민주노총 의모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국민의힘 지도부도 앞다퉈서 윤심 얻기 경쟁에 나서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유에이이 적은 이란 이 발언으로 이란과의 외교 갈등이 빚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익을 위한 신속한 해결을 골몰하기보다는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이 사실이라는 등 옹호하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집권 여당 지도부의 이런 태도가 오히려 대한민국 외교부의 입지를 좁아지게 만들어 사태 해결을 어렵게 만들고 있다는 걸 정녕 모르십니까? 저희 민주당 언제까지 여당 노릇 해야 합니까? 국민의힘은 언제쯤 집권당의 면모를 보여주실 겁니까? 외교 갈등 문제에서는 윤심이 아니라 국익을 살피고 서민의 고초 앞에서는 윤심이 아니라 민심을 살펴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